산타를 아끼고 사랑하는 산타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어, 태백산 등반을 위해서 유일사 주차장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재밌고 신나게 태백산 등반을 위해서 화이팅! 자, 오늘 산행 예정 코스는 현재의 위치, 예, 유일사 탐방지원센터에서 출발을 해서 어, 유일사, 그리고 장군봉, 태백산 천제단, 그리고 하단 천제단 지나서 단종비각, 그리고 망경사를 거쳐서 다시 유일사로 내려와서 현재 위치에 회귀하는 코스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산행 예정 시간은 약 네 시간 정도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오늘도 멋진 산행을 위해서 화이팅! 자, 등반 시작합니다. 고! 안전쉼터. 이 태백산에는 안전쉼터가 아주 잘 마련되어 있네요. 지금이 세 번째 만난 안전쉼터인데 배낭거리도 있고 쉬었다, 앉아서 쉬었다 갈 수 있는 벤치도 있고. 허이.
이 점 오 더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현재 한 시간 육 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일.
자, 피망. 피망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어우. 장군봉에 올랐습니다. 태백산 최고봉 장군봉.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곳이다 라고 해서 천제단. 예, 여기가 천제단이네요. 태백산 유일사. 유일사 가는 길이 이렇게 가파른 계단길입니다. 아, 이쪽으로 내려가서 하산하려고 마음을 먹고 내려갔다가 하산하는 길이 없다고 해서 이 가파른 길을 다시 올라왔습니다.
칠 점 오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현재 세 시간 이십오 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삼 점 오 킬로미터, 평균 속도 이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